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춤추게 만드는 것, 그것은 바로 은사 중심적 사역입니다. 두 번째 챕터, 은사 중심적 사역. 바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고유한 한 가지 은사를 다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아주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시기도 합니다. 사실 담임 목사의 은사는 종합적인 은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11절 말씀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무엇을 유익하게 하느냐? 바로 자신을 유익하게, 교회를 유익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는 것이 은사를 주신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은사 중심적 사역은 첫 번째, 다양성 안에서 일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계명구도라고 하는 말이 있지요. 닭에게는 새벽을 알리게 하고 개로 하여금 도둑을 잡게 하라. 이것이 바로 이제 리더십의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리더들은 반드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오는 것을 즐기면서 그들의 있는 은사를 뽑아서 이 사람은 새벽을 알릴 사람인가, 이 사람은 이단을 잡아낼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의주시하며 은사를 관찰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자신의 유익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는 베드로전서 4장 10절 말씀을 생각하면서 7절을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를 유익하게? 먼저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교회의 유익, 자신에게 기쁨이 있도록 사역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선한 청지기가 돼서 봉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공동체의 유익을 끼치려고 하는 자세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들 사람들은 공동체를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을 먼저 생각합니다. 이런 기독교 격언이 있지요. 기분 나쁘면 천국도 가지 않는다. 이 기분 나쁜 사람이 간 천국, 나는 안 간다. 그리고 싸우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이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모든 생물의 그 살아가는 생태를 보면 모든 생물이 자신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조직을 위해서 살고 자기 공동체를 위해서 살고 자기 후손을 남기기 위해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19 이 엄청 위중한 이 사태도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까지도 자기의 그 생명체, 자기의 후손을 자꾸만 확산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에겐 이러한 속성이 있는데 우리들도 자신을 위해 울지 말고 바로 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리고 예수의 말씀에 헌신해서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려는 그러한 야성을 가질 때 교회가 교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12절 고린도전서 이제 12장 11절에 보면 바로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으면, 누구의 뜻대로 나눠주신다고요? 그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을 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요한복음 9장 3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고넬료가 로마 사람이요 이태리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너의 기도와 구제와 너의 봉사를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지만 하나님이 꼭 우리를 기억하는 것은 그의 뜻대로 행하는가를 보고 계시다고 하는 놀라운 사실이죠. 그러므로 내 뜻대로 사역하면 안 됩니다. 내 감정, 내 기분 그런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주의 뜻대로 사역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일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챕터 2 은사 중심적 사역입니다. 그래서 찬양과 기도과 그리고 전도과 봉사과 이런 교육과 이런 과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성가대를 해도 피곤치 않습니다. 가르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이들과 하루 종일 놀아도 피곤치 않습니다. 전도의 은사를 지닌 사람들은 하루 종일 아파트를 누비고 골목을 누벼도 피곤치 않습니다. 봉사하는 사람들은 주방에 들어가고 그저 어려운 이들을 가서 돌보는 일을 하루 종일 해도 피곤치 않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 은사 중심적 사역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은사를 효율적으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인사과에서는 인사 배치를 하는 것처럼 은사를 이것을 잘 배치하는 것이 지도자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을 잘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기쁨으로 봉사하고 그리고 교회는 그냥 기름칠 기계가 돌아가듯이 잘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거룩한 빛 광성교회를 하면서 1000개의 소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거기에서는 막 스포츠 팀도 20개나 있고요. 심지어는 막 목공팀이 있습니다. 50명이 와서 목공소에서 하루 종일 깎고 만들고 합니다. 그 교회에 목공을 하는 것과 무슨 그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것을 이제 직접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니지만 간접 전도에 굉장히 유익합니다. 이게 트렌드인데 요새 사람들이 아주 목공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함께 모여서 할 수 있도록 이런 일들을 열어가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재주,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것이 은사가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그들이 놀 수 있는 자리를 펴주고 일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봉사할 수 있는 자리를 깔아주는 그러한 리더십을 갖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은사 중심적 사역에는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를 개발하고 그 은사에 따라서 사람들을 배치해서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은사 중심적 사역입니다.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모든 교회가 윤활유를 친 기계가 잘 소리나지 않고 돌아가는 것처럼 활발하게 모두가 자신의 있는 걸 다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쏟아 놓을 수 있는 은사 중심적 사역을 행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